안녕하세요. 녹색정의당 비례대표 후보이자 대변인인 조천호입니다. 정부 여당은 원전 확대를 통해 기후위기를 막고 경제를 부흥시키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최근 국제적인 보고서와 논문에 따르면 이것은 헛된 희망에 불과합니다. 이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원전 르네상스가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는가요? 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에 새로 설치된 태양광과 풍력은 전년도에 비해 각각 팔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증가했지만 핵발전은 삼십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그 발전량을 보면 태양광은 사백 기가와트를 넘고 풍력은 백이십 기가와트에 달하는 반면 핵발전은 고작 오 기가와트를 약간 넘는 수준입니다. 핵발전은 재생에너지에 비해 고작 일 퍼센트 정도일 뿐이죠. 이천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발전소의 건설과 폐기까지 모든 비용인 균등화 발전 원가는 태양광은 팔십삼 퍼센트, 풍력은 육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반면 핵발전 비용은 사십칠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핵발전은 재생에너지에 비해 발전량당 비용이 세 배 정도 높았습니다. 태양광은 정부 지원 없이도 전기시장을 지배하는 임계 수준에 진입했다고 최근 네이처 연구에서 밝혔습니다. 이 연구에서 이천이십삼 년 우크라이, 어, 우리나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핵발전이 다른 전력보다 균등화 발전 비용 원가가 가장 싼 나라였습니다. 반면 이 세 나라와 석탄 발전이 가장 싼 일본을 제외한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는 태양광과 풍력이 가장 싼 전력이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우리나라도 태양광이 가장 싼 전력이 될 것이라고 이 네이처에서는 전망을 했습니다. 이러한 추세에 따라 주류 시장에서 핵발전은 퇴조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 이후 이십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신규 발, 신규 핵발전소가 백삼 기 가동되었지만 가동이 중단된 것도 백십 기였습니다. 전력망의 신규 원자로 중 오십 개가 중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부터 이천이십삼 년 중반까지 전 세계에서 스물여덟 개의 신규 원자로 건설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중 열일곱 개는 중국에서 나머지 열한 개는 러시아 핵산업 기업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이들 나라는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핵발전 시장이 아닙니다. 동유럽과 중동 국가들이 핵발전에 관심이 있지만 에너지 시장에서 빈약한 수준일 뿐입니다.
미쓰비시가 터키에서, 히다치와 도시바가 영국에서 수주한 핵발전 사업을 포기했습니다. 이미 투자한 수조 원은 매몰 비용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이는 계속 진행할수록 더 큰 손실이 예상되었기 때문입니다. 핵발전소를 짓다가 파산 상태에 몰린 미국 웨스팅하우스를 인수한 도시바는 지금 몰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제 핵발전은 비용과 효과 측면에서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핵발전 수출 시장이 수백조 원이라는 우리나라 핵발전 찬성론자 주장도 헛된 희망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미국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이 핵발전을 수출할 경우 한국형 원전, 원청 기술에 대해 지, 지식재산권 소송을 제기하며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인류는 에너지 전환을 이루어, 이 에너지 전환이 이루어질 때마다 새로운 도약을 해왔습니다. 선진국은 산업혁명 이후 지금까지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세계를 지배해왔고 앞으로 재생에너지를 토대로 여전히 지배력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미래 산업 경쟁력은 재생에너지 경쟁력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재생에너지를, 에너지로의 전환은 트렌드를 넘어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이 패러, 패러다임의 변화에 제대로 올라타지 못하면 우리 산업은 재앙을 맞게 될 것이서는 아무리 좋은 전략도 필패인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큰 위기는 집권 여당이 에너지 전환 시대의 그 흐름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원전 르네상스를 운운하며 핵발전에 우리나라 미래 산업을 건다는 건 핵발전 위험뿐만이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위험합니다. 미래 에너지 비용, 비전은 자연이 재생할 수 있는 수준에 맞추는 것입니다. 기후위기를 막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있어 재생에너지는 징검다리지만 핵발전은 걸림돌일 뿐입니다. 녹색정의당은 윤석열 정부의 정부가 우리 경제를 망치게 둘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정치 수명 연장을 막아내서 핵발전소 수명 연장을 막아낼 것입니다. 녹색정의당은 설계 수명이 만료된 핵발전소 수명 연장을 금지하고 신규 핵발전소 건설은 중단하여 그에 상응하는 전력을 재생에너지로 충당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